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모입니다. 자, 제가 오늘 할 거는요, 바로 차피 본 사람은 이 로봇을 아마 보셨을 겁니다. 자, 이 파란색 로봇 있죠, 지금 바닥에 지금 빛나는 지금 파란색 로봇. 이 로봇가 그 차피에 나오는 그 로봇입니다. 자, 근데 색깔만 달려요? 똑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한번 로봇 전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죠. 제가 돈 모아갖고 이거 로봇 좋은 거 샀습니다. 자, 한번 상점으로 가볼까요? 로봇 상점에는 레벨이 중요해. 레벨이 중요해서 같아요. 레벨 12입니다, 저. 레벨 12고, 제가 뭘 사냐면, 이거 샀고, 이거 샀고요. 샀고요. 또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살라고 하겠습니다. 14레벨 필요해서 제가 지금 레벨 블로크 모으고 있는데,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lag 걸려서. 자, 입력코코 가서 전투로 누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로봇 선택 제일 좋은 걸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이거는 팀킬입니다. 저는 파란색 팀이고, 저기 지금 이름표 보이시죠? 저게 빨간색 팀인데 지금 싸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맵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올라가는 길 있죠? 저 봐봐, 저기 다 올라가. 저기에서 저격을 할 수 있어갖고 이 맵이 제일 좋습니다. 이거는 한국게임 맵이에요, 여러분. 한국게임 맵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어쨌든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타타타타타. 자, 지금 총소리 나고 난리 났습니다. 자, 여기 옆에 HP가 있죠. 5천, 5만 3천입니다. 제 HP. <clears throat> 좀 맞춰? 연결 중이라서 애들이 안 뜨는 겁니다, 여러분. 아, 지금 코막혀갖고. 그 다음에 가운데 위쪽을 보시면 지금 저밖에 없다가 뜹니다. 지금, 아! 연결 끊겼어. 아. 그러면 뿅. 그러면 뿅. 여긴 어디지? 나는 누구? 나야. 어쨌든 저 가서 해볼까요? 지금 저도 제주도에 왔어요. 깜빡이고 깜짝이야. 어느 봤으면 정말 좋겠다. 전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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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로. 그럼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아, 벌써 끝났다. 아, 진짜. 개망신 될 뻔했네. 깜빡인 거 바로 시작하죠. 이제 왜, 이제 왜. 제가 싸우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라라. 아, 소리 됐다 시끄럽네. 아, 얘 때문이구나. 시끄럽다. 가자. 아, 여기 로봇 중에서 내가 제일 크고 내가 제일 좋은 건데? 그래서 내가 제일 좋았어. 왜냐면 파란색이니까. 아. Oh my god, 이거 무조건 내게. 아, 네, 안 돼, 어떡하지? 오케이. 좋아. 저 땅에 있는 로봇 싸고. 니 죽었다.
이게 제가 무기도 엄청 좋은 거여서. 아이, 대포 발사인데? 렉이 조금 심하다. 저도 잘하는데. Oh my god! 뛰어왔다. 아주 작은 로봇은 이렇게 높이 뜰 수 있어요. 저는 못 뛰죠. 무거워서. 그래서 불발사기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13레벨이 돼야 돼요. 불발사기. 점프하는 거. 어? 좋구나. 이렇게. 야! 이 공격하다. 니 죽었어, 이제. 야, 안 돼! 친구 죽었어! 내 옆에서 마주치고 죽었다고! 아, 근데 쟤도 죽었네. 어쨌든, 야! 나 저거 아주 약한, 로봇인데, 그거하고 뭐, 살려주지. 야, 근데 나 지금, 나 이 조그만, 나 그냥 이 한 개의 로봇을 지금 다 죽이고 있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 무기가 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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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무기 쩔어, 이거. 아. 안 돼. 죽어! 죽었다. 아, 근데 나도 죽었어. 아. 쟤도 죽었는데 나도 죽었네. 오케이. 로봇가 3명 있어서 괜찮아요. 마지막 건 조금 안 좋은 건데. 어쨌든 빨리 가자. 자, 승리하는 모습을 아마 보여드릴게요. 왜 방어! 으아, 이게 방어예요. 여기 방패 보이시죠? 이게 방어막인데. Oh my god, 레인저 봐봐요. 봐봐요. 제가 마지막 게 제일 좋아요. 그 공격력 봐봐. 더럽게 맛있어. 나밖에 없다. 파괴됐다. 연결 중에도. 그래, 됐다. 1대, 아. 아, 왜 이렇게 연결 중이야, 진짜. 뭐 했다고. 와이파이 되는데. 하세요, 하세요. 아, 진짜. 아.
아, 이게 미쳤나, 진짜. 장난하나, 이거. 진짜로. 아유, 진짜 미친 또라이. 아, 진짜. 아니, 이거, 뭐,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니, 이거 초대로 나가. 치고, 저기, 전투로. 아. 찬드 플레이어 97. 아, 나중에 아빠가 이 게임을 깔는다면 같이 멀티플레이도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뿅!